자, 내심에서요, 삼각형의 넓이가 나오면 하나 기억해놔야 될 공식이요. 이분의 일 곱하기 반지름의 길이 곱하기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는 삼각형의 넓이와 같다. 자, 이 공식 하나를 기억해 놓고 문제를 푸시면 돼요. 자, 그러면 넓이가 나와 있어요. 그럼 그대로 대입하면 이분의 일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세 변을 더하면 삼십이는 사십팔이 되고요. 약분해서 십육 알이 사십팔이 되니까 우리가 원하는 필요한 다, 알은 삼이 되겠죠. 자, 반지름의 길이를 구한 상태에서 무엇을 구하라고 했어요? 원의 넓이를 구하래요. 아니, 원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래요. 원의 둘레의 길이는 이 파이 알이 되겠죠? 그래서 이 파이 곱하기 반지름 하니까 육 파이 센티미터가 된다. 자, 내심에서 요거 아주 중요한 공식이에요. 이분의 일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삼각형의 둘레는 삼각형의 넓이와 같다. 자, 내심에서요. 내심은 삼각형 안에 원이 있죠. 그럼 원 밖에 점이 세 개가 있어요. 이 원 밖의 한 점에서 그은 두 접선의 길이가 같아요. 그래서 A에서 그은 두 접선, 선분 에이디와 선분 에이에프의 길이가 같고요. B에서 그은 접선 비디와 비이가 같아요. 선분 비이와 선분 비디의 길이가 같고요. C에서 그은 두 접선의 길이가 같아요. 선분 씨이의 길이와 선분 씨에프의 길이가 같습니다. 자, 그럼 비이와 비디의 길이가 같다고 했으니까 몇 센티미터로 같아요? 칠 센티미터로 같고요. 그럼 에이비가 십인데 에이디가 칠이니까 에이디는 삼이 되겠죠. 비디가 칠이니까. 자, 그러면 에이디는 비에프, 에이디는 에이에프의 길이와 같으니까 몇 센티미터로 같다? 삼 센티미터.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에이에프의 길이는 삼 센티미터이다. 원 밖의 한 점에서 그은 두 접선의 길이 같다. 자, 이 문제는 외심과, 외심과 내심이 함께 나온 문제예요. 자, 내심과 외심에서 우리 똥침 문제 기억하나요? 똥침. 자, 이렇게 똥침 놓을 거예요. 그러면 각 비오씨는 똥침 맞은 애의 두 배가 되고요. 각 비아이씨는 구십 도에다가 똥침 맞은 아이의 절반만 더해주는 거죠. 자, 여기서 나온 각이 각 비오씨가 나왔어요. 각 비오씨는 똥침 맞은 A의 두 배래요. 그럼 각 A의 크기는 백 곱하기 이분의 일을 해서 오십 도가 돼요. 이때 비아이씨의 길이를, 크기를 구하라. 비아이씨는 구십 도에다가 똥침 맞은 아이, 각 A가 똥침 맞은 아이고 그 아이의 이분의 일을 더하래요. 그래서 구십 도에다가 오십 도의 이분의 일이면 이십오 도가 되죠. 그래서 더하면 백십오 도가 된다.